슬래시 에이에프피비비뉴즈 등호 뉴스 일 아이돌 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알엠 진, 지민, 제이홉, 슈가, 비 정국, 이 멤버 지민의 광복절 티셔츠로 불거진 이른바 혐한 이슈의 엄청난 파장 속에 투어 소화를 위해 일본으로 향했다. 방탄소년단은 십 일 오후 김포국제공항을 통해 일본으로 향하는 출국길에 올랐다. 방탄소년단은 오는 십삼 일과 십사 일 일본 도쿄돔을 시작으로 교세라돔 오사카, 나고야돔, 후쿠오카 야후오쿠 돔에서 Love Yourself 일본 돔 투어를 개최할 예정이다. 방탄소년단 멤버 알엠, 제이홉 등은 공식 트위터 등을 통해 비행기에 탑승한 사진을 공개하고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팬들에게 인사도 직접 건넸다. 일본 출국 직전까지 방탄소년단을 둘러싼 파장이 십 일 국내외를 뜨겁게 달궜다. 앞서 지난 팔 일 일본 아사히티비 유력 음악방송 프로그램인 뮤직스테이션 제작진이 방탄소년단 멤버가 착용하고 있던 티셔츠 디자인이 파문을 일으켰다며 그 옷을 착용한 의도를 물어보고 소속사와 협의를 진행한 끝에 결과적으로 이번 출연을 연기하기로 했다고 밝히면서 이 파장이 시작됐다. 직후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도 일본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방탄소년단이 구 일 예정된 티비아사히 뮤직스테이션에 출연하지 못하게 됐다. 출연을 기대한 팬들에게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돼 사과드린다고 밝혔다. 아사히티비가 언급했던 티셔츠는 방탄소년단 멤버 지민이 지난해 월드투어 때 입은 광복절 기념 디자인이 들어간 의상이다. 티셔츠에는 광복을 맞아 만세를 부르는 사람들의 모습, 원자폭탄이 터지는 장면의 흑백 사진과 함께 애국심, patriotism, 우리의 역사, Our History, 해방, Liberation, Korea, Korea 등의 문구가 영문으로 새겨졌다. 지민의 광복절 티셔츠가 화제의 중심에 서면서 알엠이 앞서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대한독립만세라는 글을 쓴 내용까지 재조명되기도 했다. 독립투사 분들께 감사한다. 이 이슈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큰 파장으로 이어졌다. 급기야 일본 매체들은 방탄소년단이 뮤직스테이션뿐만 아니라 엔에이치케이 홍백가합전 출연마저 불발됐다고 속보로 띄울 정도로 광복절 티셔츠에 대한 적지 않은 시선을 보였다. 이제는 월드스타로 거듭난 방탄소년단의 세계적인 영향력이 한일 양국 간에 오래됐던 여러 과거사와 맞물리게 되면서 일본 현지에서도 높은 관심을 보인 것. 심지어 일본 내에서는 방탄소년단이 반일 활동을 하고 있다는 발언까지 서슴지 않을 정도였다. 물론 국내에서도 여론이 들끓었다.
오랜 기간 한국을 알리는 홍보대사로서 활동을 해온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는 십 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일본이 방탄소년단의 방송 출연을 막고 극우 매체에서 이런 상황을 보도하는 것은 그야말로 최악의 자충수를 두고 있다고 본다. 오히려 전 세계의 젊은 팬들에게 일본은 전범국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됐다며 요즘 일본 정부와 언론은 그야말로 매우 다급해 보인다. 이번 방탄소년단을 대하는 일본을 보며 많이 쫄았구나 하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고 전했다. 국내 정치권도 한일 과거사 문제와 엮인 비티에스 일본 방송 출연 불발에 즉각 반응하고 나섰다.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등 여야는 구두논평을 통해 일본 방송사가 정치적인 이유로 비티에스의 출연을 막았다면 바람직하지 않은 일이다. 일본의 편협한 문화상대주의 및 자기중심적 역사인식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 등의 입장을 전했다. 미국 등 해외 언론도 비티에스의 이번 이슈에 역시 큰 관심을 보이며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비비씨, 씨엔엔 등 여러 언론은 비티에스의 뮤직스테이션 출연 불발에 대해 보도하며 일본의 식민 역사부터 최근 한국 대법원의 강제징용 배상 판결까지 한국과 일본의 오래된 과거사들을 차례로 짚어냈다. 미국 빌보드 역시 방탄소년단의 뮤직스테이션 출연 불발 이유는 지민의 광복절 티셔츠 문제 때문만은 아니다 라고 지적하기도 했다.